짠! 올려놓은 지 한참 된 리바이스 새 청 반바지 팔렸습니다. 역시 존버는 승리하는 걸까요? 안녕! 여러분, 제가 갑자기 이직을 하게 돼서 회사 짐을 회사에서 정리할 여력이 안 됐어요. 그래서 싹 가지고 왔는데 퇴사 브이로그를 비움으로 찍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자랑 먼저 할게요. 선물을 좀 받았어요. 짠! 제가 소희님 유튜브를 즐겨보는데 손민수템을 아주 취향 저격으로 사준, 다음 회사에서도 잘 마시고 잘 쓸 것 같아요. 이런 선인장 텀블러, 편지랑 와인도 받고 선인장 미스트도 받았어요. 하나씩 정리를. 원래 회사에서 쓰던 칫솔을 버리고 선물 받은 거를 씁시다. 칫솔 색깔이 너무 예쁘죠? 회사에서 쓰던 다이어리는 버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작년에 자우림 콘서트 할 뻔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면서 결국 못 가게 된 콘서트 티켓입니다. 저의 동기 언니가 티켓팅을 해줬거든요. <laughs> 근데 못 가게 됐어요. 너무 슬퍼. 완전 1층 좋은 자리로 해줬었는데 버리고요. 회사의 스티커였는데 버리겠습니다. 에휴. 사수님과 논의했던 회의록입니다. 전화 응대 요령. <laughs> 저는 전화 약간 공포증 있거든요. 신입사원 교육자료. 와인을 처음 따봐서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얘가 팔을 벌려야 되는데 팔을 못 벌리게 제가 잡고 있었네요. 뭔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다시 나와! 많이 빠졌는데? <gasps> 어떡해요? 아. 응? 성공! 따라볼까요? 구도가 <laughs> 진짜 별로다. <laughs> 아, 무슨 브이로그 <laughs> 구도가 이 모양이야? 우와! 맛있겠다. 이번 주는 와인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